자, 이제 그 클래스에서 초기화하는 방법을 조금 살펴볼게요. 이 내용은 저번 학기에 하지 않았던 내용이니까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또 중요하기도 하고요. 잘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designated Initializer는 이미 봤고요. 거기에 이제 convenience Initializer라는 게 아마 소스를 보다 보면 굉장히 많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도록 하겠고, 아까 지금 보면 여기서 뭐 여기 지금 이 줄을 안 쓰면 어떻게 되느냐 막 이런 것들도 이제 되어 있고 해서 조금 어렵습니다. 조금 어려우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듣기 바라고요. 실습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하면서 해야 됩니다. 저는 이제 좀 시간을 아끼고 싶어서 이렇게 실습을 많이 하지는 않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소스를 들은 이유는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보고 변형도 해보고 아니면 제일 좋은 방법은 일일이 다 타이핑을 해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해보는 게 방법이고요. 자, designated Initializer와 convenience Initializer라고 되어 있는 게 여기 들어가서 지금 본 거고요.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지금 initialization이라는 부분을 지금 오늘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지금 이렇게 initialization이라고 해서 뭐 굉장히 여기 이제 convenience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뭐 그런데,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내용이 뭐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꼭 필요한 정도 얘기를 지금 하도록 할 거예요. convenience Initializer는 뭐고, 뭐 designated Initializer, super점 아까 에러 났던 거 그런 것들 얘기를 좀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자, 이 부분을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잠깐 보면 designated Initializer는 기본적인 initializer다. Fully initialize all property. 아까 얘기했죠? 모든 property를 다 initialize 초기화 시켜주는 애고, 모든 클래스는 적어도 하나의 designated Initializer가 있어야 된다고 나오고요. Convenience Initializer는 얘는 이제 우선적인 primary initializer인데 얘는 secondary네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는 얘기 같아요. Supporting initializer를 뭐 하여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자, 일단 이 정도 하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또 initializer 얘기 나오니까 잠깐 보도록 할게요. 클래스 man이라는데 여기 초기 값을 주거나 optional로 줘야 되거나 이렇게 그런 게 없으면 이제 이렇게 초기할 수 없기 때문에 만들 수 없다고 이런 에러가 난다고 얘기했었고, 그래서 init method가 이렇게 있는 initializer가 있는 거죠. 이 initializer는 매개 변수가 없고요. 거기에 이제 무조건 나이는 1, weight는 3.5로 초기화하는 애가 되겠습니다. 물론 age weight라고 써도 되고요. 아니면 self.age, self.weight 이렇게 써도 되죠. 자, 이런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괄호 열고 닫고 하면 되겠고, 아까 그 기본적인 default initializer는 사라져 버려요. 이렇게 하나라도 만들면. 그래서 어쨌든 얘가 호출이 되고 각 괄호 열고 닫고 하지만 다른 initializer죠. 만약에 이게 없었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은 initializer 호출되는 거였고, 얘도 매개 변수 없으니까 이제 이번에는 그 아무것도 안 하는 애는 사라져 버리고요. 얘가 호출이 되는 겁니다, 이때는. 자, 일반적으로 initializer는 매개 변수가 있고요. 그 매개 변수로 받아서 처리를 한다고 얘기를 했었고, 이렇게 두 개를 다 동시에 초기화하는 애를 designated initializer라고 얘기하고, 셀프 점 붙여서 하는 거 아까 얘기했었고요. 자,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제 designated initializer를 만들어 놨는데 매개 변수는 두 개 받지만 혹시 이제 여기 age를 초기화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 age가 초기화가 안 될 테니까 여기 킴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에러가 뜰 겁니다. Return from initializer without initializing or stored property. 여기 지금 얘네들이 stored property인데 age를 초기화를 못 시키고 있잖아요. Self.age not initialized 해가지고 오류 메시지가 뜹니다. 여러분들은 직접 확인을 해보세요. 여기 주석 처리를 했을 때 오류 나는 거 한번 확인을 해보면 좋겠고, 자, initializer overloading 할 수 있죠. 우리 아까 봤던 것처럼. 자, 예를 들어서 overloading은 일반적으로 매개 변수 이름은 같고 매개 변수의 개수나 자료형이 다른 거예요. 자, 첫 번째 initializer. 둘 다 초기화하는 거니까 designated initializer죠. 자, 얘도 designated initializer입니다. 둘 다 초기화하니까 얘는 이제 무조건 이 값으로 초기화하는 거고 얘는 매개 변수 받아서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 지금 man 클래스의 객체 instance를 킴과 리를 만들 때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 있네요. 자, 나는 귀찮아. 그냥 이렇게 호출하게 되면 1과 3.5로 초기화가 자동으로 되고요. 그 다음에 난 직접 줄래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내가 나이와 몸무게를 직접 입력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애플에서 만들어 놓은 많은 클래스들을 보면 init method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제 그게 여러분들이 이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init method들을 쭉 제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init method를 호출할 때는 이제 클래스 이름 옆에다가 init method에 이렇게 레이블이죠. Argument 레이블들을 써서 호출을 해주면 되겠죠. 저 너무 잘 알지만 이런 것들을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잠깐 여기 들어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UI 칼라라는 애고 이제 여기 우리 상속을 배웠으니까 얘가 부모인 것 같죠? NS Object. NS가 뭐의 약자라고 그랬어요? Next Step의 약자입니다. Next Step. 뭐 혹시 아나요? Next Step이라는 데에서 이제 스티브 잡스가 그 이제 성격이 좀 아주 그렇잖아요. 완벽주의자고 막 이래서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자기가 만들었던 회사 애플에서 쫓겨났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넥스트 스텝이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굉장히 열심히 해서 10년 만에 다시 그 애플로 돌아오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넥스트 스텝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이 이제 애플의 클래스들 보면 뭐 옛날부터 이제 NS로 Next Step의 약자로 NS로 시작하는 클래스들이 꽤 있습니다. 자, UI 칼라는 클래스가 되겠고 여기 보면 이제 매뉴얼들을 여러분들이 자꾸 읽어봐야 되고 물론 요즘은 이제 번역도 너무 잘해주니까 뭐 번역도 해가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읽으면 되겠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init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렇게 init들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요 init method를 사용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런 init method를 사용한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UI 칼라 가로 열고 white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 이제 알죠? 이렇게 해서 이런 init method를 뭐 점 init하고 호출하는 게 아니고 UI 칼라 가로 열고 white 콜론에다가 뭘 넣고 알파 콜론 다음에 뭘 넣고 가로 닫고 해서 이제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많은 initializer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보고서 하면 되겠고 이렇게 중간에 failable initializer도 있네요. 이런 애들을 쓸 때는 반드시 그 optional로 나오기 때문에 optional binding을 해서 써야 되고 뭐 여기 얘도 그러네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겠고 자, 이렇게 optional로 되어 있는 애들은 이제 nil이 될 가능성이 있는 애들이라서 이렇게 initializer를 optional로 두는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렇고요.
자, 이거 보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정상적으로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가 있는데 initializer를 overloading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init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첫 번째 거에다가 이렇게 해서 호출해서 하는데 요 age의 값을 이렇게 초기화를 안 시켜버렸다고 합시다. 그러면 요 age 값이 초기화가 안 될 테니까 또 역시 아까 stored property를 초기화해야 되는데 안 했다라고 해서 요거 때문에 에러가 뜰 거예요. 뭐 당연한 얘기죠. 뭐 이런 것들도 아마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하면서 자꾸 에러 메시지들을 좀 읽어보면 좋겠어요. 자, 이제 designated initializer는 확실히 여러분들이 알았죠? 모든 property를 다 초기화시키는 생성자. 앞에서 이제 두 개의 property, stored property를 초기화하는 거죠. 초기화되지 않은 property가 있을 경우 클래스에 반드시 한 개 이상 필요한 게 이 designated initializer가 되겠고요. Convenience initializer는 우리말로 하면 편의 initializer인데 그냥 영어로 쓰겠어요. 뭐 번역해도 조금 의미가 그래서 convenience initializer, 보조 initializer라고도 얘기하고요. 일부 property만 초기화를 합니다. 단독으로 초기화는 불가능하고요. 보통은 다른 initializer를 이용해서 초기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initializer delegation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뒤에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convenience initializer는 왜 쓰느냐? 다양한 방법으로 객체를 만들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하려면 init method를 이제 overloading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면 소스 코드가 중복이 심합니다. 그래서 있는 거 좀 호출해서 쓰고 내가 필요한 거 조금 더 내가 필요한 것만 좀 더 넣자라는 개념이 코드를 중복을 방지하기 위한 개념에서 나온 게 이제 convenience initializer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보면 여기 이제 convenience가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main class가 있고 뭐 다 똑같죠. 여기 지금 아까 주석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에러가 났었는데 자, 요 소스를 요거 age가 초기화가 안 되니까 이런 에러가 난다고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그대로 지금 하고요. 여기 init라고 해서 이제 age를 매개 변수로 받아요. 그러니까 요거 이제 호출을 하면 일로 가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앞에다가 이제 convenience라고 이렇게 붙여주면, convenience라고 붙여주면 self.init이라고 해서 보통 이제 이 convenience initializer에서는 자기 자신의 initializer를 호출합니다. 그래서 자, 내가 하나를 일단 나이를 받아서 나이는 요거를 통해서 age로 초기화를 하고 weight는 여기 매개 변수로 안 들어오니까 무조건 3.5로 넣어줄래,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이 initializer는 convenience라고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다른 자기가 이미 가지고 있는 여긴 designated initializer죠. 걔를 사용해서 완벽하게 다 초기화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 소스는 처음 나왔으니까 한번 저번 학기에도 안 나왔었으니까 한번 잠깐 해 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man 같은 경우에는 10과 20.5가 나오고요. 여기 지금 킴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리 같은 경우에는 나이를 1로 넣었었죠. 그러니까 1 되고 몸무게는 안 넣었는데 몸무게는 여기 3.5를 넣도록 해놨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고요. 자, 여기서 지금 여기 convenience를 없애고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보세요. Designated initializer for man cannot delegate 뭐 저쪽 나오고 did you mean to this to be convenience initializer 라고 하네요. 아, 똑똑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convenience를 써줘야지 되는 거예요. convenience를. 그래서 자, 이 convenience initializer는 일부 property만 초기화하는 거고 단독으로 초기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initializer를 통해서 초기화하는 거고, 이런 것들을 이제 initializer delegation이라고 얘기하고 보통 이제 이렇게 self.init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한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self.init. 그래서 앞에다가 반드시 convenience라고 붙여줘야 돼요. convenience initializer라고 합니다. 얘를. Convenience initializer도 여러 개가 될 수 있어요. 지금 여기 하나가 있는 거고요. 두 개가 있네요. 두 개. 요 convenience initializer는 지금 보면 age 하나만 integer로 받아서 이렇게 하고 몸무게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안 받으면 나이는 20, 60.5 이렇게 해서 넣어주는 건가 보죠. 그래서 얘는 이제 designated initializer, 얘는 두 개는 convenience initializer가 되겠고 둘 다 convenience라고 붙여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아까는 지금 보면 뭐 이렇게 해서 Init를 이제 매번 계속 만들어 나가는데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convenience initializer는 보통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은 designated initializer를 호출해서 사용을 하는 식으로 해서 소스를 조금 깔끔하고 뭐 보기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man을 세 가지 방법으로 호출할 수 있죠. 우선 매개 변수 두 개를 다 주면 이 첫 번째 initializer를 호출하는 거고요. 이건 age만 주게 되면 이제 두 번째 일로 넘어가서 나이는 1살, weight는 몸무게는 3.5가 되겠네요. 자, 아무것도 안 주면 요 세 번째 convenience initializer를 호출을 해서 나이는 20살, 몸무게는 60.5 이렇게 나오겠네요. 디스플레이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다 해보면 이제 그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Convenience initializer를 쓸 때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자, 일단 보면 지금 일단 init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뭐 첫 번째, 두 번째, 그 다음에 convenience initializer가 이렇게 있고요. 세 번째, initializer가 지금 세 개가 있는 건데 여기 지금 convenience initializer를 이렇게 convenience라고 되어 있는 initializer를 할 때는요. 자신의 초기화 코드 이거죠. 여기선 지금 그 다음에 위임하는 코드를 이제 self.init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앞쪽에다가 해줘야 됩니다. 앞쪽에다가 해줘야지 돼요. 자기 거를 할 경우에는 그렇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반드시 initializer delegation을 먼저 해주고 자신의 코드, 초기화 코드를 뒤에다가 이렇게 넣어줘야 된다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이걸 바꾸면 어떻게 될까? 자, 이렇게 해서 잘 나왔고요. 여기 자, 이렇게 해서 에러가 떠요. 에러가 뜹니다. Self used before self.init call or assignment to self 이렇게 해서 뜨는 거니까 여기 규칙을 지켜주면 되겠습니다. Convenience initializer가 이렇게 위임하는 것을 먼저 쓰고 자신의 초기화 코드가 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써줘야 돼. 위임 먼저 해주고 자신의 코드를 써줘야 된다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init가 상속이 되느냐 이런 문제가 조금 중요한 문제인데요. 일단 보면 클래스 man 있고, 그 다음에 이제 init가 이렇게 있고, 아까 제가 이렇게 비어 있다고 하면 여기 통째로 다 상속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보니까 뭐 당연히 init도 상속이 되고 얘네들 다 상속이 되는 것 같아요. 통째로. 아까 처음에 했던 예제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부모가 가지고 있는 init method도 다 상속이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렇지는 않고요. 조금 복잡해요. 이것까지 하려면 조금 복잡해서 조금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Designated Initializer와 convenience Initializer가 모두 상속이 되는 경우에요. 자식 클래스에 designated Initializer가 없을 때, 자식 클래스에 초기화에 필요한 property가 없을 경우에는 요 두 모든 initializer가 다 상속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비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뭐 다 당연히 다 모든 initializer가 다 상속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convenience initializer만 상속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식 클래스에서 부모 클래스에 designated initializer를 override 하는 경우. 어렵네요. 자, override가 이렇게 섞여 있어요. 자, 일단 두 가지 경우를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부모의 모든 initializer를 일단 상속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여기 지금 보세요. Man이 있고 여기는 지금 man으로부터 student를 상속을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여기가 무슨 initializer죠? designated Initializer, convenience Initializer는 integer 하나를 받아서 age에 넣고 weight는 무조건 3.5로 하고 해서 지금 여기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서 man은 이제 객체 킴과 리를 만들어서 해봤습니다. student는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그러니까 아까 통째로 다 상속이 된다 그랬죠. 얘도 상속이 되고요. 자식 클래스의 designated initializer가 지금 당연히 없고 자식 클래스의 초기화에 필요한 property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거니까 둘 다 만족하죠. 이제 그런 경우에는 모두 다 상속이 되는 거죠. 사실은 뭐 여기 있는 애들도 다 상속이 되는 거죠. 당연히. 그렇게 해서 해보면 이제 여기 지금 kim1, 그 다음 리1을 만들었는데요. 얘도 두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생성자, initializer를 호출을 할 수가 있네요. 얘도 designated Initializer 혹은 convenience Initializer 둘 다 모든 게 다 상속이 된다는 겁니다. 이 예제에서는.
자, 자식 클래스에 designated Initializer가 있는데요. 자식 클래스의 init method는 일반적으로 자식 클래스의 property를 초기화를 하고 자식 클래스의 자기의 property를 초기화하고 이제 위임하는 거를 다음에 쓰고 그 다음에 기타 나머지 초기화 소스를 또 뒤에다 쓰고 이런 순서를 지켜줘야 돼요. 안 그러면 또 오류가 납니다. 이것도 뒤에서 지금 볼 거예요. 자식 클래스에서 designated Initializer를 만들면 부모 init은 상속이 안 돼요. 자, 무슨 얘기냐면 자식 클래스에 designated Initializer 지금 man 있고 그 다음에 똑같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면 아까는 비어 있었는데 지금은 상속을 하면서 난 name이 필요해 라고 아까 나왔던 예제죠. 이렇게 해서 이제 자기 init method도 만들었습니다. 자기가 이제 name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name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name을 초기화하려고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지금 부모의 init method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상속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얘네들을 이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 것만 이렇게 초기화를 해주면 여기 지금 상속받은 age와 weight는 상속받았잖아. 얘네들을 초기화를 안 해주기 때문에 에러가 뜹니다. 그래서 kim1이라고 해서 해주게 되면 실제로 여러분들은 실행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중요하다고 했던 과제라고 했던 에러가 뜰 거예요. super.init isn't called on all paths before returning from initializer 이렇게 떠요. 자, 얘네들이 이제 상속이 안 됐단 말이죠. 상속이 안 되고 그 다음에 student가 이제 age, weight가 있고 name도 있는데 자기가 새로 만들었으니. 근데 얘네들이 초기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에러가 뜨고요. 아, 그러면 항상 이런 에러가 뜨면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뿐만 아니고 부모로부터 부모 쪽에서 물려받은 애들도 초기화를 시켜줘야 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바로 이런 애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애를. 이런 애를 써줘야 되는 겁니다. super.init 해가지고 내가 내 거를 초기화하긴 하지만 실제로 얘네들도 초기화가 돼야 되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init를 해서 age와 weight를 넘겨줘야 되는데 부모에 있는 init을 호출해야 되기 때문에 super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super 이렇게 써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는 보면 자기 것만 딱 받아서 name만 받아서 처리를 하고 있지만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age와 weight도 받아가지고 여기서 받은 age는 weight는 이렇게 해서 이쪽 age와 weight 쪽으로 이렇게 넘겨줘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매개 변수를 이렇게 세 개를 해서 자기가 하나만 쓰더라도 age와 weight도 다 초기화를 해야지 여기 student 클래스에 kim이라는 instance를 내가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것도 실습을 해보고요. 굉장히 중요한 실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두 개를 한번 바꿔보세요. 두 개를. 이 두 줄을, 이 과제 이 두 줄을 바꿔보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또 에러가 뜰 거예요. 에러가 뜨는데 그 에러 메시지도 한번 읽어보면 좋겠고, 자, 좀 전에 요 얘기예요. 여기 제가 따로 써놨는데, 자, 여기 내가 이제 이 여기를 여기 위임할 때 super.init을 할 때는요, 얘를 뒤에다 써줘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property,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식 클래스의 property를 초기화를 먼저 해줘야 됩니다. 얘를 먼저 해줘야 되고, 얘를 뒤에다 놓으면 또 에러가 나요. 그 에러 메시지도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패턴대로 써야 돼요. 슈퍼를 뒤쪽에다 써줘야 되고, 기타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그 다음 줄에다가 나머지 초기화 소스를 작성을 해줘야 되는 요 규칙을 지켜줘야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자식 클래스에서 부모 클래스의 designated initializer를 override 하는 경우에요. 자, 지금 보면 여기 init이 있고요. Init이 있는데 여기 보면 지금 init double 이렇게 되어 있고 init 되어 있고 똑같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override를 해주면, override를 안 해주면 똑같은 이름에 있는 애가 있으니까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그 이름은 그냥 킴으로 한 거고, 그 다음에 super.init 해가지고 super.init 해가지고 age와 weight를 이렇게 해서 호출을 해서 이쪽 거를 쓰고 있는 겁니다. 자, 그때 일단 override를 안 해주면 안 돼요. 왜냐면 똑같은 이름의 init가 있기 때문에 override를 해줘야 되고, 매개 변수가 똑같잖아요. 자료형이. 부모 클래스의 initializer를 override를 해줘야 되는 거고, 순서도 이거 바뀌면 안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20과 55.5가 나가면 이름은 킴이 될 테고, 그 다음에 age와 weight는 이렇게 돼서 찍어보면 뭐 디스플레이를 찍어보면 지금 근데 여기 디스플레이에는 이름은 찍을 수가 없으니까 나이와 몸무게가 나오겠네요. 자, 그런데 student를 만들 때 age 5로 해서 만드는데 이런 거 없잖아요. 지금 init에는 이거 하나가 있는데 자, 부모 클래스의 convenience initializer는 상속이 됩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냐? 자, 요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Convenience initializer가 상속이 되는 경우는 뭐냐? Convenience initializer만 상속이 되는, 자식 클래스에서 부모 클래스의 designated initializer를 override 한 경우, 바로 지금 그런 경우죠. 자식에서. 자, 다시 볼까요?
자식 쪽에서 부모의 이게 designated initializer잖아요. 그런 거를 override를 하게 되면 여기 얘는 상속이 된다는 거예요. 얘는 일로 들어오네요. 그래서 convenience initializer 상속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age만 가지고 있는 이 student를 만들 수가 리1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까지는 뭐 쓸 일이 있을지는 그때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규칙을 가지고 있고 또 뭐 조금 뭐 좀 복잡한 내용들이 있는데 저 이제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는 사실은 이제 이렇게 super.init을 쓰는 거 자기 거를 먼저 초기화하고 부모의 init을 호출하고 이런 것들만 잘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거 상당히 많이 틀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모 클래스의 init method에서 이렇게 required라고 있다 그러면요. 자식 클래스에서 반드시 재정의해서 키워드로 재작성을 해야 되는 게 required initializer가 되겠습니다. 아, 얘는 반드시 자식 클래스에서 재작성을 해야 되는 initializer 앞에는 부모가 required라고 써주는 거예요. 조금 쉬었다가 해야 되겠네요.